자, 페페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현입니다. 금일 십일월 사일 또 한 주가 시작이 됐는데 주말 동안 시장이 크게 흔들리면서 폭락이 나왔던 부분이 있었죠. 하지만 다행히도 지금은 폭락했던 부분을 점차 회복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걱정하시는 페페코인 홀더분들을 위해 페페코인과 관련돼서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시장이 주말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시장 상황과 함께 주요 뉴스들까지 하나하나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도 페페코인에 들어가기 전에 시장의 상황을 먼저 살펴봐야겠죠. 보시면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주말 동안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여러분들도 이걸 팔아야 되는 건지 보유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떨어질지 굉장히 걱정이 많으셨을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의 흔들리는 투심은 시장의 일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전체적인 시장의 투심도 여러분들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또한 비트코인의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하게 되면서 많은 분들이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기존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대선이 다가올수록 변동성은 더욱 심해질 수가 있다라고 했죠. 특히나 미국 대선 전후로 위아래 변동폭이 십 퍼센트대로 훨씬 더 커질 수도 있다라는 말이고, 추가적으로 어제 중동에 대해서도 이란의 위협이 커지면서 미국의 전략폭격기까지 급파를 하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평소 같으면 약간의 조정과 함께 빠르게 회복을 하는 중동 전쟁에 대한 위기감이 어제 시장에 하락을 하면서 기름을 붓는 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투자자들의 대규모 투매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특히나 선물시장의 규모에서 대규모 청산이 되면서 하락폭이 더 커졌던 거죠. 자, 그리고 이번 주에는 미국 대선과 함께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까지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변동성은 더욱 심해질 것으로 보아 이런 장세에서는 무조건 신중한 투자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페페코인에 대해서 보시면 여러분, 이건 엄청난 호재인데요. 바로 페페코인이 비트포인트 재팬이라는 곳에서 페페의 현물거래, 대출, 저축 이렇게 세 가지 핵심 서비스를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이 세 가지 모든 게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진행이 된다 하는데 아직까지 크게 알려지지 않다 보니까 현재 큰 상승이 나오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밈코인들은 메이저 코인들과는 다르게 알려지지 않는 정보가 많다 보니 이런 소식들이 알려지지 않아 나는 빠르게 이런 소식들을 알아보고 내가 직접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시는 번호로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쪽으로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랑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빠르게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여기서 더 중요한 호재는 바로 코인베이스에서도 페페코인의 현물 상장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페페코인은 현재 선물은 상장됐지만 현물은 아직 상장을 못한 모습인데, 여러분, 페페코인이 코인베이스에 선물로 상장했을 당시만 해도 어마어마한 상징빔이 보였었죠. 근데 여기서 현물까지 상장을 한다? 우리가 예상했던 이상만큼 더 폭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페페코인은 디플레이션 정책을 활용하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희소성으로 인해 가격 상승폭이 더 클 수가 있는 거고요. 여러분, 그러면 페페코인이 코인베이스에서 현물로 상장을 해 상장빔을 쏘기 전에 우리는 이 저점 구간에서 시드를 모아서 상장빔이 왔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을 먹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적게 투자를 해 용돈벌이 겸 시드 늘릴 수 있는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어떤 거냐? 에이아이 테마입니다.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이젠 에이아이가 없는 세상은 상상도 안 간다는 거. 맞습니다. 언제부턴가 우리 삶의 에이아이는 빼놓을 수가 없는 존재가 되었는데, 제가 왜 이 에이아이 테마 종목을 선택했냐? 쉽게 말씀드리자면 에이아이는 초반부터 현재까지도 무한한 성장을 보이고 있고 미래에는 상상도 못할 만큼 더 성장을 하겠죠. 이 말을 왜 하냐고도 하실 텐데, 여러분, 주식시장이든 코인시장이든 시장은 이슈와 기대감으로 움직인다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무한한 성장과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 테마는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실제로도 에이아이 테마만큼 빠르게 가격 상승하는 테마도 없기도 하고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는 조금만 투자를 해도 빠르고 많이 벌 수 있는 에이아이에 투자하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주식시장과는 다르게 코인 시장에서는 천 퍼센트 상승, 만 퍼센트 상승이 불가능한 일도 아니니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십만 원을 투자해도 짧은 시간 안에 백만 원, 천만 원을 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한테 무조건 투자하셔라 이런 말 절대 아닙니다. 그냥 여유 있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 단지 페페코인 말고도 용돈벌이랑 시드 늘리기 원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이 요청하셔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바로 공개해드리자면 이 종목 제가 점 찍어두고 이 패턴이 오기만을 엄청 기다렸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또한 상승하는 패턴에서 N자 상승으로 계속 터치를 하고 있죠. 이거 무조건 폭등이 온다는 거예요. 또한 최근 들어 매수 거래량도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 캔들도 육십일 이평 이평선 위에 올라타서 골든크로스 구간을 완성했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볼린저 밴드의 상단을 뚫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제가 봤을 때 일주일 안에 크게 날아갈 텐데, 그럼 우린 여기에서 저점에서 사놔야 우리가 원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겠죠.
여러분, 이런 기회가 또 언제 올지 모릅니다. 저도 많은 종목들 중에 추리고 추려서 기다린 종목이고 먼저 행동으로 옮기시는 분들이 당연히 더 좋은 기회를 가지고 갈 수 있는 거니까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공유해드린 이 종목 정보 여기서 바로 알려드리고 싶지만 유튜브라는 보안상의 문제도 있고 이걸 악용해서 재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셔서 제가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시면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쪽으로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 정보 제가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백 퍼센트로 무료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 열심히 찾아서 알려드리는 만큼 문자 보내주실 때 응원 문자도 다 좋으니까 문자 많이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고 항상 여러분들의 코인 계좌를 위해 달려나가는 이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